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을 꿈꾸는 초보 유튜버 저는 봉이요! 오늘은 제가 제품 리뷰를 위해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 제품은 바로 스마트폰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네, 저희 회사가 55주년이 된 기념으로 기념품을 줬네요. 네, 처음에는 55주년이 됐는데 무슨 배터리를 줘. 그럼 뭐 수건이라도 주지. 에이, 차라리 수건이 낫다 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갑자기 이런 탱크 같은 보조 배터리를 주는 거예요. 그래도 웬걸? 봤더니 무선 충전에 야, LED 램프, 태양열 자체 충전, 생활 방수 기능, 보조 배터리 안에 아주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흉기. 예, 이걸로 그냥 때려 맞으면 머리 깨져요. 예. 네, 뭐 아웃도어용으로 지금 이게 좀 개발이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언박싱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사리라는 브랜드네요. 저는 또 고사리 부침에 고사리인 줄 알았는데. 네. 어우, 진짜 뭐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탱크가 따로 없네, 탱크. 어우, 흉기예요, 흉기. 엄청 두껍네요. 여기는 또 뭔가 좀 멋있네. 네, 이쪽이 아마 태양열로 충전하는 뭐 태양광 패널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빛을 받으면 충전이 되는 것 같네요. 네. 네, 이쪽은 뭐 뭔가 진짜 배터리 같네요. 배터리 충전되는 것 같네요. 네, 이 사진은 이쪽에는 이제 저희 회사 이제 로고가 이제 박혔기 때문에 가끔씩 이제 프로 불편러들이 있어서 일단 회사 마크는 제가 따로 가렸습니다. 네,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있네요. 눌러볼까요? 눌렀습니다. 그럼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불빛이 들어오네요. 또한 현재 몇 퍼센트인지 확인할 수 있네요. 어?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네? 충전을 해볼까? 보이시나요? 바로 이제 충전이 되네요. 무선 충전, 기능 아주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네, 초록불, 빨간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뭐 친구, 애인, 가족, 3명이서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네요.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충전을 하고 있죠. 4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4개. 아주 기능이 좋아요. 제가 갑자기 궁금한 거, 과연 이 뒷면에도 충전이 되느냐? 과연! 역시나 뒷면은 되지가 않네요. 안타깝습니다. 네, 또한 이 이제 무선 배터리의 이제 추가 기능이었던 태양광, 태양열을 과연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게 감지가 안 되는데 제가 랜턴을 비추면 초록색이 들어왔어요. 보이시나요? 초록색? 네, 이게 바로 충전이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생각보다 좋은데요? 오, 보실까요? 꺼졌다가 켜지고, 꺼졌다가 켜지고. 네, 이거 생각보다 좋네요. 네, 이 보조 배터리의 또 다른 기능을 한번 알아볼까요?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갤럭시 와치, 네, 기어 3. 혹시 이것도 충전이 될까요? 궁금하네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한하네요. 이게 불이 들어와서 충전이 되는 것 같은데 충전이 또 안 돼요, 이게. 여기 설명서에 보면은 뭐 스마트폰, 태블릿, 뭐 DS 카메라, 뭐 액션캠, 뭐 PSP 게임 뭐 이런 게 다 된다고 돼 있어요. 근데 막상 제 갤럭시 와치는 무선 충전이 되는 와치임에도 불구하고 충전이 안 되는 것을 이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네, 다음 기능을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능, 무슨 기능이 있을까요? 네, 이 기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했는데 안 나오네요. 그러고 봤더니 짠! 불빛이 들어오네요. LED 램프가 또 되네요. 아, 이거 또한 뭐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뭐 야간 산행 중에 뭐 잘 안 보일 때나 이럴 때 이런 LED 램프 기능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는 뭐 특이점은 없네요. 이게 뭐 제가 뭐 아까 대충 이제 설명서를 읽어봤었는데, 뭐 일단은 여기서 뭐 주의하셔야 될 것이 이제 고속 충전 이제 케이블을 사용하면 안 된대요. 읽어보니까 이제 고속 충전 케이블을 사용하면 안 되고 이제 일반 충전 케이블, 안전빵으로 가려면은 이게 제품 안에 이제 들어있는 이 케이블 사용하는 게 좋겠네요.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제 무선 충전기라서 좋은 것 같고요. 뭐 LED 램프도 이제 좋은 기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뭐 이런 태양열을 이용한 충전은 솔직히 뭐 진짜 급할 때는 진짜 쓰겠죠. 근데 뭐 이 충전 속도가 매우 느리다 하오니 뭐 진짜 급할 때 외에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뭐 공짜로 받아서 좋고, 뭐 시중가 제가 알아본 바로는 한 49,500원 정도의 이제 나름대로 보조 배터리 치고는 좀 고가의 제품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제품을 처음 받아봤고 내 돈 주고는 사지 않지만 이제 우리 회사 55주년 기념으로 이제 받아서 나름대로 이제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네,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